자, 중학교 독해 레벨 칠 지문 칠 번 건강에 관련된 건데요. 날짜 좀 써주시고요. 이월 삼일입니다. 날짜 쓰시고요. 한번 같이 볼게요. 빠르게 하죠. We are too clean. 우리가 너무 깨끗해. 라고 말씀을 하셨대요. 누가? 로빈 마크스라고 하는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래서 professor 교수님이죠. That's why. 이 부분 아셔야 돼요. 그것이 꺽쇠를 잡으세요. Why부터 맨 끝까지. 그것이 꺽쇠인 이유이다. 이렇게. 그것이 뭐 한 이유다? 우리가 너무 깨끗하다는 것이 dry skin, 건조한 피부가 so common 뜻이 너무 흔한이죠. 오늘날 너무 흔한 이유가 됩니다. 라고 얘기했어. 얘들아, that이 받는 말이 있겠죠. We are too clean. 우리가 너무 깨끗하다는 게 that이겠죠. 됐어요. 우리 피부가 건조한 이유가 앞에 잡혀있죠. He explains. 그가 설명을 한대요. 뭐를? How hot water removes 라고 나왔네. 선생님이 표시해볼게요, 얘들아. 색깔 돌려서. 자, how가 의문사죠. Hot water가 주어죠. Removes 제거하다니까 동사죠. 이게 뭐라고 얘들아? 의주동 간접 의문문. 됐죠? 그러면 어떻게 뜨거운 물이 제거하는지 뭐를? 천연 기름을 어디에서? From our skin, 우리의 피부에서 어떻게 제거하는지 그가 설명을 한대요. 어떻게 말씀하셨대? 어, 우리한테 여기 써주셨죠? Think of, think of 명령문이죠. 생각해라 이거야. 뭐뭐를 생각해라. Buttery knife, 버터가 묻은 어, 버터로 얼룩진 그런 칼이라는 걸 생각해보래요. Under hot water, 뜨거운 물 속에 있는. Hot water, 뜨거운 물이 melt, 녹인다죠. The oil, 기름을. And washes it away. Wash away, 씻겨내다죠. 그럼 얘들아, it이 받는 말은 뭘까? 앞에 했던 the oil이죠. 그거 알지? 얘들아, 버터 같은 거 먹고 나면 막 그래도 엄청 막 밍글밍글 하잖아. 막 꼭 휴지로 닦든가 막 이래야 되는 거잖아. 되게 안 없어지죠? 근데 뜨거운 물은 그래도 좀 도움이 되죠. 그거 찬물 해봐 완전 굳어버리잖아 또. 어, 딱 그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 몸에도 천연 기름이 존재한다 그러지. 알지 막. 어, 머리 안 감으면 막 머리 떡지는, 응, 그게 다 기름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런 상황인데 뭐 어떤 얘기를 하는지 보자고. A에 들어올 말이 얘들아 likewise 써보죠. Likewise, likewise 이와 같이.
그러면 마치 뜨거운 물이 그 버터의 기름을 녹여서 씻겨내는 것과 같이 말이죠. 뜨거운 물은 washes away, 씻어버린다. 천연 기름을. 맞죠? That your body produces 라고 써있네. 어떤 천연 기름인데? 너의 몸이 produces, 생산한다, 만들어낸다 이거죠. 여기에 얘들아 뭐뭐를 만들다인데 목적어가 안 보이죠? 그럼 얘가 뭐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예요. 한 다음에 앞에 선행사라고 쓰시고 선행사를 꾸며주시면 됩니다. 너의 몸이 뭐 하려고? 우리 몸이 도대체 신체에 기름을 왜 만들까 얘들아? 피부 보호하려고 만드는 거지. 이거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인지 보였어 얘들아? to부정사의 부사적 중에서 목적인 거 보였어요. 뜻이 뭐뭐하기 위해서잖아. 너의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너의 몸이 만들어내는 그런 천연기름 있지? 그것을 어, 씻어가 버린다 라고 써있죠. 선생님 파란색 꺽쇠로 잡은 거 목적격 관계 대명사 절인 거야. If you, 만약에 너가 뭐 하면 add soap, 제하월 add 추가하다죠. 비누를 뜨거운 물에 음, 추가하면 너의 피부가 may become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어, may가 얘들아 추측인데 어떻게 될지도 몰라. 피부가 too dry 너무 건조하게 될지도 모르고 even 심지어 get damaged 손상되어지다 라는 뜻이죠. 써볼게요. get 더하기 형용사 그러면 뭐뭐 해지다 라고 해석하는 거야. 음, damage가 손상된이니까 손상되어질 것입니다. We bathe so often 이라고 써있죠. bathe는 얘들아 동사야. bathe, bathe라고 읽는 거고 목욕하다 예요. Take a bath랑 이제 똑같은 뜻이죠. So often 요게 so that 용법이 나왔네. So 형용사 또는 부사를 사이에 쓴다였지. That 주어 동사를 쓴다가 일단 구조예요. So 형용사 부사를 쓰시고 that 주어 동사를 쓴다 라고 일단 외우신 다음에 너무너무 형부해서 주동하다 라고 해석하는 거야. 뭘로? 결과로 해석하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형부해서 주동하다. 됐어? 그러면 다시 우리가 목욕을 너무너무 자주 해서 비누가 not really necessary. 진짜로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실 어, 비누 필요한 게 아니에요. 라고 박사님이 얘기하시죠. Many skin doctors, 피부과 쌤들이 또한 조언을 한대요. 오형식 자리인 거 보여요, 얘들아? 조언을 누구한테? 사람들한테 뭐 하라고? Not to use. 보였어요. to부정사인 게. 이게 포인트지. 쓰지 말 것. 쓰지 말 것을 조언하시죠. 뭘 쓰지 말라고? 너무 많은 비누. For different reasons. 다른 이유들 때문에.
우리 그런 거 있지. 막 얼굴은 폼 클렌징, 뭐 머리는 샴푸, 막 용도별로 막 있잖아. 그렇게 너무 많은 걸 쓰지 말라는 거야. They say, 의사쌤들이 뭐라고 하시냐면요. Soap can contain, 비누가 포함할 수 있어요. Harmful, 해로운이죠. 해로운 chemicals, 화학물질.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거래, 얘들아. These, 이 해로운 화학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can be absorbed, 뭐 될 수 있다고? 이렇게 하면요. 흡수될 수 있다. 되어질 수 있다죠. 수동태. Through our skin, 우리의 피부를 통해서. And damage, 손상시키다야, 얘들아. 손상되다가 아니야. 손상시키다. 손상시킬 수 있어. 우리의 nerves, 신경이죠. Organ, 장기죠. 그러니까 우리의 체내에 침투될 수 있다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also 또 보자. 또한. 그럼 단점이 계속 열거가 되겠죠. If overly used, overly 과하게, 과장해서, 응, used 사용되면, 수동태죠. 사용되면 soaps 비누가 might remove 제거할지도 몰라. 추측이죠. Beneficial bacteria 어, 이로운 박테리아를 심지어 제거할 수도 있대요. 어떤 박테리아를? Living on your skin. 당신의 피부에 살고 있는, 당신 피부 위에 살고 있는 되게 도움이 되는 유익한 그런 박테리아를 이 비누들이 없앨 수 있다고. 그래서 의사쌤이 제안하신대요. That 절이라고 얘기하신대요. That절 속에 봤더니 또 if 보이시죠, 얘들아? 만약에 접속사 너가 샤워를 해야만 한다면 맨날 맨날 그래야 한다면 어떻게 하래요? You take a warm shower. 당신이 뭐 하는 게 좋다? 따뜻한 샤워를 하는 게 좋아요. Without soap. 비누 쓰지 말고. 이게 도움이 된대요. <laughs> 난 모르겠다. <laughs> 아, 일단 여기까지 보고 어, 여기에 하나만 써놓긴 할게요. take 앞에다가 되게 중요한 건데 어, should가 생략이라고 써놓을게요. should가 생략. 그 이유는 누구 때문에 생겼냐면 얘 때문에 생긴 거야. should가 조동사지. 그러니까 얘들아 여기 동사 원형 자리 맞지? 음, 됐어? 요 정도까지 기억하시고 일단 채점은 넣을게요. 일 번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게 뭐냐? Too much soap. 너무 많은 비누. 삼 번이죠. 일 번에 삼 번, 이 번에 일 번이었고요. 삼 번에 같이 보도록 하죠. 비누가 tends to dry out your skin. 뭐 하는 경향이 있다? Tends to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거죠. Dry out 건조하게 식히다 이거죠. 너의 피부 건조하게 만들어 맞지? True.
자, chemicals found in soaps 표시해 보세요. 이렇게 잡히는 거야, 얘들아. 비누에서 발견된. 이거 설마 보시고 설립하다 이러면 안 돼. find의 피피다. 비누에서 발견된 chemicals. 화학 물질은 do not affect. 영향 미치지 않아요. 당신의 몸에. 이렇게 써있네. 틀렸지. 영향 완전 미친다 그랬잖아. 그치? Soaps only kill bacteria on your skin. 비누가요, 오직 죽인대. 나쁜 박테리아만 죽인대. 아니지. 좋은 것도 죽인다며. 까지 됐죠? 여기 바르게 고치세요 나와 있는데 선생님이 아까 전에 어떤 걸 표시했냐면 이거 표시했어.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주장한다 써있죠? 그러면 그 속에 should가 있어야만 하는데 생략된 거야. 그러면 comes가 아니라 얘들아 뭐라고 써야 돼? come이라고 쓰셔야 되겠죠. 이해돼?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디테일하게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정답을 표시하고 고쳐 놓도록 하시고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